안녕하십니까, 장대표입니다. 자, 소개해드릴 코인은 XRP 리플 코인입니다. 자, 리플 코인 이 뉴스에서 보시면 비트코인의 수익률 삼백 퍼센트를 제쳤다. 장기 상승 가능성은 충분하지만 현재 시점 어떻습니까? 사천 원 위로 올려놓고 쭉쭉쭉쭉 올라가면 너무나 좋을 것 같은데 다시 또 하방 압박을 받으면서 사천백 원대 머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래서 많은 분들은 말씀하시죠. 이렇게나 사천 원대 라인도 이제서야 올라왔고 다시 사천백 원대 쭉 올라갈 것 같더니 다시 또 떨어졌다. 이래서 XRP 리플 코인은 어떻게 투자를 할까? 물론 마음이 급하신 것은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저 또한 리플을 갖고 있는 사람으로서 빨리 올라가고 더 높게 올라가면 너무나 기분 좋죠. 그런데 고래라고 하는 세력들은 절대로 쉽게 올리지 않는다라는 거. 더군다나 강력한 모멘텀이 있으면 있을수록 그들은 굉장한 천천한 인내심을 갖고 움직인다는 거. 왜 그럴까요? 자, 모멘텀이라는 건 상승의 재료죠. 상승의 재료가 있다라는 건 빨리 올라서 빨리 수익권이 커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 부분들 때문에 고래들도 이렇게나 천만 달러를 매수 폭발하면서 확실한 매수를 하고 있는 시점 아닙니까? 물론 틀린 말씀은 아니죠. 고래가 매수를 하고 있다라는 건 그만큼 그들의 목표 단가 또한 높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고래가 그냥 쭉쭉쭉쭉 끌어올리면서 단가를 올리는 거 한 번도 보신 적 없으실 거예요. 왜? 고래는 매집을 하거든요. 자, 여기서 말한 매집, 제가 많이 말씀을 드렸죠. 매집과 매수의 차이점은 확실하게 있습니다. 매수는 시장가로 매수해도 매수는 매수죠. 근데 이 매집이라는 거는 올라가던 것도 다시 끄집어 내려서 저점을 만들고 이 저점에만 매수하는 거. 이게 바로 매집이고, 고래는 이러한 매집의 관점으로 모든 주식이든 코인이든 들어간다라는 걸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고래가 매수하고 있는 이유, 고래가 매집하고 있는 이유는 뭡니까? 당연하게도 XRP 리플 코인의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충분하기 때문이라는 것을 반증하죠. 자, 리플의 코인 모멘텀이 뭐가 있습니까? 첫 번째로 이티에프에 대한 기대감 굉장히 클 수밖에 없죠. 이티에프는 참고로 펀드입니다. 펀드라는 건 개인들의 자금만으로 운영할 수가 없죠. 무조건 고래들의 자금 유입이 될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든다. 그래서 이티에프가 나온다는 건 확실한 기대 심리가 더욱더 큰 부분들을 만들어낸다라는 거. 또 두 번째로 뭐가 있습니까? 스테이블 코인. 스테이블 코인은 뭡니까? 달러와 일 대 일로 연동된다. 이거만으로도 미국 입장에서는 이 스테이블 코인을 키워서 그들의 달러를 더 강하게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겠죠.
그 부분들이 시장의 기대 심리가 고래들의 매집하는 관점을 가져가게끔 만든다. 근데 미국의 증권위원회, 바로 에스이씨를 말합니다. 에스이씨가 암호화폐 이티에프의 승인 기간을 이백사십 일에서 육십 일로 대폭 단축한다. 이거 이전부터 말씀을 많이 드렸죠. 그렇다는 건 이제 리플 코인의 이티에프가 언제 나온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까? 바로 시월 달부터 십일월 달 사이에 이티에프가 출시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시점이라는 것을 보여준다라는 거. 그러면 이 고래들이 지금 기를 쓰고 매집하고 있는 이유가 충분하죠. 그래서 현재 시점 이렇게나 오천 원대 부근에서 다시 사천 원대로 떨어졌고 삼천칠백오십 원까지도 위태위태하다가 다시 끌어올려준 경위가 바로 여기에 있다라는 겁니다. 왜? 고점에서 떨어뜨려서 매집 라인을 가져왔고 다시 한번 떨어뜨려서 매집 라인을 구축한 다음에 다시 한번 끌어올려주고 있는 현재 시점. 이렇게 더디게 움직인다면 개인들은 어때요? 지칠 수밖에 없고 그 물량들은 매도로 나올 수밖에 없다. 그래서 그 매도를 그대로 흡수하고 있는 고래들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 이건 어떤 걸 말합니까? 바로 자전거래를 말합니다. 자전거래가 뭐죠? 위에 매도 주문을 엄청나게 걸어놔서 못 올라가게 막고 떨궈져 나온 물량을 새롭게 매수하면서 그들의 비중을 추가하고 있는 고래들의 모습을 재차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이러한 부분들을 하나씩 하나씩 풀어서 말씀을 드릴 거니까 엑스알피 리플 코인 오늘 영상에서 매수와 매도의 관점, 비중 관리는 어떻게 될까, 앞으로 수익과는 어떻게 하면 더 극대화로 끌고 올라갈 수 있는 것인가를 같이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영상 왼쪽 하단 부분에 보시면 파랑색 링크 있습니다. 바로 이 링크거든요. 링크는 두 가지로 분류가 돼 있죠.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어떠한 링크를 선택하시더라도 저희 쪽 링크로 곧바로 연결되실 거고요. 제가 자료부터 넣어드릴 거고 톡방 링크도 같이 넣어드릴 거니까 실시간 매수, 매도, 대응 함께하면 너무 좋겠죠. 자료에는 차트에 대한 분석, 상승에 대한 모멘텀, 고래의 움직임에 분석해놓은 자료니까 이 부분을 먼저 받아보시고 나서 그런 다음에 실시간 매매 대응도 함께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모든 부분은 다 무료입니다. 영상도 무료로 보고 있는 것처럼 자료도 무료, 톡방도 무료니까 링크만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된다라는 걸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엑스알피 리플 코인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고래들이 계속적으로 매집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 바로 이티에프 승인에 대한 기대감이 있죠. 자, 일 차 목표가는 전고점 라인이었던 오천 원이다 라고 하지만 이 오천 원 이상 바라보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을 거예요. 근데 언제 올라가냐? 이제야 사천 원 위로 올려놨고 다시 한번 오천 원까지 또 시간 엄청 걸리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많이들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생각을 한번 해보죠. XRP 리플 코인이 왜 이 고점에서 이렇게나 길게 횡보라인을 가져왔고 한 번 더 하방 압박 받으면서 이렇게 출렁출렁거리는 모습을 왜 보였습니까? 리플 코인의 모멘텀이 없어져서 떨어졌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왜? 이렇게나 하방 압박을 가져왔고 길게 횡보라인 가져왔을 때 비트코인도 똑같은 모습, 이더리움도 똑같은 모습을 보였거든요. 더군다나 미국의 주식시장도 마찬가지로 동일한 모습을 보였다. 이건 어떤 걸 말합니까? 대외적인 이벤트, 기준금리가 어떻게 움직일 줄 모르겠다라는 부분이 시장에 하방 압박을 많이 갖고 오게끔 만들었죠. 그래서 현재 금리가 어떻게 조정이 됐는지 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자, 이거 한번 보시면 미국의 기준금리 인하 기대감에 따라서 비트코인도 반등했고 리플도 하루 새 삼 퍼센트가 껑충 뛰어 올렸다. 이게 오늘 아침부터 나왔던 뉴스였거든요. 자, 미국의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자, 금리라는 게 왜 이렇게 중요한 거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은 없으시겠죠. 자, 금리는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더군다나 미국의 금리를 말합니다. 근데 금리 인하 기대감이 나와서 반등했는데 오늘은 또 왜 이렇게 조정세를 가져오는 걸까? 자, 금리가 발표를 했습니까? 아직 안 했죠. 그렇다는 건 이 금리 인하에 대한 관망세가 유지가 될 수밖에 없어요. 관망세가 유지된다는 건 무엇을 말합니까? 계속적으로 횡보 기간을 가져가면서 확실성, 그러니까 불확실성이 확실성을 갖고 움직이기 전까지는 움직임은 제한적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당장 내일 날짜 그리고 그 다음 날짜로 미국의 가장 중요한 물가 지수 발표가 남아있는 시점이에요. 바로 내일 날짜로 생산자 물가지수가 발표하고요. 십일 일 날짜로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합니다. 자, PPI라고 하고 CPI라고 하죠. 자, 이 두 가지가 왜 이렇게 중요할까요? 이거는 말 그대로 물가예요. 현재 금리를 인하한다라는 것은 이 물가가 잡혔을 때나 가능한 이야기겠죠. 지난 팔월 달에 소비자, 아, 생산자 물가지수죠. 생산자 물가지수가 영 점 구 퍼센트로 폭등하다 보니까 시장 폭락했거든요. 다시 그 부분이 영 점 삼 퍼센트로 예측치가 나오고 있어요. 다시 물가가 내려올 것이다.
라고 시장은 예상하고 있고, 그렇다는 건 곧바로 금리는 무조건 인하할 수밖에 없다 라고 생각이 들 수밖에 없죠. 그래서 시장은 그 기대감은 계속적으로 남아있는 채로 관망세가 유지가 되고 있는 시점이라는 걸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금리 인하는 어떻게 될 것인가? 그 금리 인하는 현재 팔십구 퍼센트가 넘도록 영 점 이오 비피를 내릴 것이다 라고 하고 십 퍼센트는 영 점 오공 비피 크게 내릴 것이다 라고 예상하고 있어요. 이제는 동결을 걱정하는 게 아니라 금리 인하는 무조건 할 건데 얼만큼 금리를 인하할 것이냐, 그 결정에 있다라는 걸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더욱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이러한 대외적인 이벤트, 기준금리가 결정이 되고 나서 시장은 더욱더 확실성을 갖고 움직이겠죠. 자, 이 이야기는 지난 주말의 현상이었습니다. 자, 거래대금이 육십육 퍼센트나 급감한 모습을 보였던 게 바로 엑스알피 리플이었거든요. 자, 거래량이 급감했다. 이거 어떻게 보십니까? 관심이 떨어졌다라고 보십니까? 그렇지가 않죠. 주식도 마찬가지고 코인 거래도 마찬가지고 오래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거래량이 줄어들었다라는 것은 쉽게 움직임을 만들어낼 수 있는 관점을 가져간다. 이 고래들이 가장 좋아하는 순간이 거래대금이 완벽하게 줄었을 때요. 어떤 부분입니까? 매도량도 이제는 매도 나올 물량도 다 나왔고 이제는 작은 매수 물량으로도 눈치 보면서 나왔던 물량인데 작은 매수 물량으로도 쉽게 움직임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고래들은 지금 거래대금이 줄었던 이 시점을 가장 좋아한다는 걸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한 부분에서 고래들은 백칠십만 개를 이미 매집을 했고 과열 신호가 나오고 있지만 고래가 매집했던 그 이유는 지금 현재 금리라든지 관세라든지 이런 대외적인 이벤트 때문에 시장이 못 움직이고 있지만 매집을 한다라는 건 어떻습니까? 결과적으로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관점을 가져가기 때문에 고래는 계속적으로 비중을 추가하고 있는 매집의 관점을 가져가고 있다는 것도 한 번 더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러한 부분에 엑스알피 이제는 상승에 대한 모멘텀에 따라서 움직임을 추가적으로 가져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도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이 뉴스 한번 보세요. 엑스알피 리플 코인의 이티에프는 이제 시월 달부터 공식화될 가능성이 높다. 그렇다면 구월 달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상승력을 가져올 거고 시월 달 엑스알피 이티에프라든지 알트코인 이티에프의 시즌이 나오면서 alt의 시즌이 올 것이다 라고 한다면 시월 달부터 앞으로 사 분기는 강력한 상승에 대한 시그널을 가져올 건데 단순한 이티에프 뿐이겠습니까? 이거 한번 보시면 규제의 지옥을 뚫은 엑스알피는 이제 진짜 스위프트를 대체할 수 있다.
패권 경쟁에 본격화하는 시장의 모습을 볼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말한 스위프트는 이 스테이블 코인과 굉장히 밀접한 연결 관계를 갖고 있는데, 먼저 이 스위프트가 어떠한 구조입니까? 국가 간에 송금할 수 있는 구조를 가져가죠. 우리가 해외로 돈을 보낼 때 스위프트 번호가 필요한 것처럼 국가 간의 송금 거래는 현재 시점도 이 스위프트를 이용해서 거래가 되거든요. 어떠한 움직임입니까? 구조가 우리나라 원화에서 일본의 엔화로 바뀔 때 달러를 경유해서 엔화로 바뀐다. 이건 한번 달러를 바꾸기 때문에 시간도 오래 걸리고 드는 수수료도 오래 걸릴 수밖에 없죠. 근데 이 부분을 대체한다는 건 엑스알피, 우리나라 엑스알피에서 일본의 엑스알피로 바로 송금하면 다이렉트 쏠 수가 있죠. 시간도 절약되고 수수료도 절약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스위프트를 대체할 수 있는 바로 국가 간의 송금 거래의 패권 경쟁을 본격화하는 시그널을 보여준다라는 거. 더군다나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카드 대신 엑스알피 리플을 이용한다. 이거 어떤 걸 말합니까? 확실한 실생활에서 이용되고 있는 엑스알피가 더욱더 확장력을 가져가고 있는 시점을 말한다라는 거. 항공권 결제 혁신뿐만이 아니에요. 실생활에서 이용되는 시그널을 계속적으로 보여주는 부분, 바로 이 부분이 엑스알피 리플 코인의 강력한 시그널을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글로벌 결제망이 확장되고 시월달 강세를 전망하고 있다. 이거는 순수하게 엑스알피 리플 코인의 차트가 이뻐서도 아니고 모멘텀이 강력한 그냥 단순한 기대감 때문도 아닙니다. 지금은 하루 이십일억 오천만 개의 결제가 폭증하는 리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거는 투기가 아니라 실사용 랠리가 시작되고 있는 현재 모습을 확인하고 있다는 거. 말 그대로 엑스알피 리플 코인의 모멘텀에 따라서 이 모멘텀이 진짜 실제로 움직이고 있고 실제로 결제가 되고 있는 시그널을 계속 보여주면서 리플의 상승에 대한 기대가치가 큰 부분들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것도 한 번 더 확인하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어떻습니까? 엑스알피 리플 코인 물론 답답하죠. 사천 원 위로 올려놨는데 또 이렇게 하락 압력을 받고 일 퍼센트 정도 빠지고 있으니까 답답한 건 맞습니다. 근데 이걸 잊지 않으시면 되겠죠. 삼천 원 위에서 오천 원 부근에 올라왔다가 다시 또 횡보 라인 가져왔고 다시 사천 원을 이탈했다가 다시 끌어올려놓은 현재 시점이에요. 물론 저점에서 매수하신 분들 삼천 원대가 저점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 왜? 리플 코인은 천 원대 밑에서 사 년이 넘도록 움직였었거든요. 최근 들어 트럼프 정권 잡은 다음에 오천 원 부근에 올라왔다가 조정받고 떨어졌다가 다시 올려놓은 게 오천 원 부근이에요. 물론 변동성이 많이 나왔다.
라고 판단할 수 있겠지만 현재 시점은 여전히 완벽한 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은 삼백 퍼센트 넘는 수익권을 갖고 있으시고 삼천 원에 매수했던 분들은 오십 퍼센트 넘는 수익권을 갖고 있다라는 거. 그렇다는 건 현재 고점에서 매수했던 분들은 손실 구간이라서 답답한 흐름을 이어가는 건 맞지만 지금도 여전히 모멘텀은 아직 다 나온 게 아니다 라고 한다면 이제부터 지금 이 박스권을 돌파하는 그 시점이 새로운 신고가를 향해 달려갈 것이라는 걸 한 번 더 확인하시고 지금처럼 해당되는 박스권일 때 추가 매수, 신규 매수 시점을 잡아서 확실한 수익을 더욱더 극대화로 끌고 올라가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엑스알피 리플 코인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유익하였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영상 왼쪽 하단 부분에 보시면 파랑색 링크 있습니다. 바로 이 링크거든요. 링크는 두 가지로 분류가 되어 있죠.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어떠한 링크를 선택하시더라도 저희 쪽 링크로 곧바로 연결되실 거고요. 제가 자료 넣어드릴 거고 톡방 링크도 같이 넣어드릴 거니까 실시간 매수, 매도, 대응 전략 함께해서 안정적인 투자 관점을 같이 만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모든 부분은 다 무료입니다. 영상도 무료로 보고 있는 것처럼 자료도 무료, 톡방도 무료니까 링크만 클릭하시면 된다라는 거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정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